자, This is Grammar 레벨 초급 2죠. 네, This is Grammar 초급 2권. 아이, 이거 좀 없애겠는데 잠깐만. 자, 유닛 2, 이게 지금 동명사와 부정사 파트의 유닛 2입니다. 네. 여기 유닛 2는 명사로 쓰이는 부정사, 이게 전부 다 전부 예, 한문이야, 한문. 명사도 한문, 부정사도 한문. <laughs> 자, 요걸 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좀 알아야 할 게 첫 번째, 명사란 무엇인가, 그죠? 예. 그 다음에 to, 여기 지금 부정사를 했는데 앞에다 to를 넣어도 됩니다. 예, to 부정사란 무엇인가 이렇게. 자, 명사란 우리가 뭔가 좀 부를 수 있는 거를 이름 붙일 수 있는 걸 명사라죠. 볼펜, 책상, 책, 학생, 남자, 여자 이런 거. 그 다음에 눈에 보이는 것도 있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거 있죠. 그걸 추상명사 그래요. 추상명사. 사랑, 행복, 미움 이런 거. 자, 명사는 문장에서 우리 공부했습니다. 명사는 문장에서 주어 역할을 할 수 있고 목적어 역할을 할 수 있고 뭔가 보충해주는 보어 역할을 할 수 있다 그랬어요. 그죠? 예. 주어는 지울게. 주어는 우리말에 조사가 은, 는, 이, 가로 끝나면 이게 주어죠. 보통 문장 맨 앞에 있지, 우리 그런 거죠. 예. 목적어는 우리말에 을이나 를 또는 에게라는 조사가 붙습니다. 톰이 나에게 꽃을 주었다. 나에게 꽃을, 이걸 목적어. 나에게, 나, 꽃을, 이거 목적어라고 그래. 나도 명사고 꽃도 명사죠. 예. 우리말에 을이나 를 또는 에게가 붙으면 목적어다. 그게. 이 명사는 문장에서 주어가 될 수 있고 목적어 될 수 있다. 이거 정말 중요한데 이 국어를 잘 이해하면요, 영어 해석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예, 그건 장담해 내가.
영어 시험을 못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걸 우리 글로 옮기지 못해서 그래. 그러니까 국어가 안 되는 거야. 국어가 안 되니까 영어를 못 하는 거야. 국어 잘하면, 우리 글을 잘하면 영어 잘할 수 있습니다. 네. 말 잘한다고 국어 잘하는 게 아니고 <laughs> 선생님 저 우리말 잘해요. 그게 아니고, 예. 문장 구조, 우리 글을 잘 알아야 돼 진짜. 자, 보어는 뭐냐면 보어라는 게, 이 보라는 게 보충해주고 완성시켜준 의미야. 어떤 거냐면 톰은 뭐랄까 의사이다. 만약에 의사라는 게 없으면 톰은 이다야, 그죠? 어색하죠. 톰은 이다. 톰이 뭔데? 의사야. 이게 문장을 완성시켜주고 톰에 대해서 보충 설명해 주는 거죠. 이걸 보어라고 그래, 보어. 영어는 뭐 당연히 Tom is a doctor 그랬죠. 톰이 뭐라고? 닥터라고 그러죠. 보충 설명, 문장 완성. 예. 그래서 이걸 보어라고 한다. 주어에 대한 보충 설명, 그래서 주격보어, 이런 어려운 말로 주격보어. 자, 다시 한번 명사는 문장에서 S가 주어입니다. 주어 역할하고요. O가 목적어야. 목적어 역할하고요. C가 보어야. 보어 역할해요. 메모 좀 하세요. S는 주어, O는 목적어, C는 보어 이렇게. 자, 이게 명사가 하는 일이야, 문장에서. 자, 그러면 부정사라는 게 지금 책에서 부정사라는 게 나는 to를 넣을게요. to 부정사가 명사로 쓰인다는 거야. 그러면 to 플러스 동사, 아, 미안해. to 부정사가 뭐냐면 to 다음에 여기다가 동사 집어넣어. 동사. 동사. 이거 합쳐서 부정사라고 그래. to 부정사란 말도 써. to 부정사. 합쳐서. to 부정사 또는 부정사. 이 to 다음에 동사 쓴 이걸 하나로 보고 얘가 명사로 쓰인다는 거야. 즉 얘가 명사 역할을 한다는 거지. 얘가 명사라는 거야. 두 가지 더 있습니다. 형용사도 있고 부사도 있고. 오늘은 명사로 쓰이는 거니까. to 동사가 명사로 쓰이는 거야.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 동사를 우리 앞에 동명사 했거든. 동사를 명사로 쓰고 싶어서 동사 뒤에 ing 붙였어. 얘도 동사를 명사로 쓰기 위해서 앞에 to를 붙인 거야. 그래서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야. 자, it이 있고요. To it이 있습니다. 자, 먹다죠. 얘는요, 먹는 것 이렇게 해석했어요. 먹는 것. 얘가 주어 자리에 쓰면 먹는 것은이고요. 얘가 목적어 자리에 쓰면 먹는 것을이고요. 얘가 보어 자리에 쓰면요, 먹는 것이다야. 먹는 것이다. 먹는 것. 한번 볼게요. 얘는 먹다고요. 얘는 먹는 것이라고, 그죠? 자, 그러면 자기 지우고 지우고 여기 예문이 있어요. 예문. 오후에 건 놔두고 여기 한번 볼게. 선생님 예전에 피자 예를 들어서 한 10 몇 년 전에 선생님 찍어갖고 그 네이버 카페에 올린 게 있거든. 정말 진짜 얼마나 촌스러운지 <laughs> 여기다 한번 살짝 보여주고 싶은데, 예. 정말 촌스럽습니다. 예. 2010, 2000 몇 년도인지 모르겠다. 여기 한번 볼까? 한번 볼까? 네, 한번 보겠습니다. 네이버에 짠짠. 아이고, 된장 안 되네. 짠짠. 됐다. 자, 네이버에 한번 카페에 가면 저기 좀 더 크게 할게. 안 보일 수 있으니까 황인현 카페 가면 여기 선생님 코너가 있습니다. 선생님 코너. 많은 선생님들이 여기다 자기 코너를 만들어서, 예, 학생들에게 여러 가지를 알려주려고 합니다. 무료로. 예. 선생님 여기 있습니다. 김쌤 영문법 구문독해. 예. 많이 올렸어요. 이렇게. 누가 다 댓글 달았네. 뭐라 달았을까? 댓글을. 선생님 올린 거거든.
댓글 뭐래? 설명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설명 감사합니다. 자, 여기 보면 선생님이 쓴 거에 어마무시하게 <laughs> 옛날 걸 거야, 마. 옛날 거. 아주 옛날 거니까 15, 제 처음부터 볼게. 14. 여기다 to부정사 있죠. 네. 2011년도 거다. 여기 봐봐. 2011년도. 그럼 지금 2020이잖아. 몇 년 전일 거야? 9년 전에, 9년 전. 9년 전에 선생님이, 예, 여기다가 옛날 집, 이 빌라에서 공부방 하던 시절에 올린 거야. 댓글이 참 많이 달렸네. To부정사 이렇게 해서 여기 강의 나오면 될게. 여기. 봐봐, 한번.
오늘은 to
<laughs> 진짜 못생겼다. <laughs> 자, 이렇게 선생님이 여기다 찍었단 말이야. to부정사. 쭉. 네. 네. 이렇게. 그래갖고 올렸어. 그래갖고, 속 시원하게 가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뭐 이렇게 댓글. 다음 강의 안 올려주시나요? 네, 이렇게. 네, 고맙습니다. 너무 잘 보갑니다. 강의 너무 쉽게 이해되네요. 오, 이렇습니다. 선생님이. 네, 감사합니다. 강의 잘 봤습니다. 아유, 명사적용법 이해 쏙쏙 됐습니다. 네, 형용사, 부사 마저 올리시면 안 될까요? 이렇게. 오우. 야. 요즘 강의 평가가 부진해서 많이 보고 배우려 하는데, 오. 그래요. 이렇게, 아유, 올렸네. <laughs> 자, 다시 가겠습니다. 자, 다시 가서, 아, 요 예문이죠. 자, 부정사 형태. 부정사는 to 다음에 동사를 써서 이게 명사가 되기도 하고 형용사가 되기도 하고 부사가 되기도 해. 세 가지야. 다시 한번 to 다음에 동사가 세 가지야. 그래서 부정사야. 딱히 어떻게 하나로 정할 수 없다 이거죠. 자, 우리 단어에서 예를 들어서 go는 가다라는 동사야. 얘는 죽을 때까지 동사야. 그죠? student는 죽을 때까지 얘는 학생이야. 명사, 그죠? 근데 to 다음에 동사 쓰면 세 개가 돼, 세 개. 딱히 하나로 정할 수 없어요. 그래서 부정사. 아니 부자가 아니라, 아니, 뭐가 아니다가 아니라 딱히 정할 수가 없다. 그죠? 자, 오늘 그 중에 뭐 하냐면 명사로서 명사, 그죠? 예.
자, 여기 봐봐. 나는 먹는 것을 좋아한다. 먹는 것을 좋아한다. Like가 좋아하다죠. 그죠? 그 뭐뭐를 좋아하다죠. 여기다 명사 쓰면 명사를 좋아하다야. An apple 그러면 난 사과를 좋아해. 피자 그러면 난 피자를 좋아하고. 근데 먹는 것을 좋아한다 그러면 eat에다가 앞에 to를 쓰자 이거죠. 알겠죠? 좋아한다. 먹는 것을. 여기 먹다라는 모양이 보이죠? 먹다. 아, 그거 먹는 것 파생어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나는 좋아한다 쓰고요. 두 번째 동사는 다 to를 쓰자. 그래서 I like to eat. 이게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입니다. 즉, 자, 오늘 명사로 쓰이는 부정사. 아까 얘기했다. 명사는 문장에서 주어 역할, 목적어 역할, 보어 역할을 한다. 이분은 보어를 앞에 썼네. 선생님은 보어를 보통 뒤에다 쓰는데. 해석은 뭐뭐하는 것, 동사는 것, 동사는 것 이렇게 해석하자. 그래서 얘가 주어 자리에 있습니까? 맨 앞에. 그러면 뭐뭐하는 것은 이렇게 쓰자. 얘가 혹시 동사 뒤에 있습니까? 동사 뒤에 있겠습니까? 뭐뭐하는 것을 이렇게 쓰자. 비동사 뒤에 있습니까? 그러면 뭐뭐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자. 주어. 자, 여기 is가 동사입니다. 그럼 요만큼이 주어다, 그죠? 그래서 to learn English. 영어를 배우는 것은 중요, 얘가 중요한이란 형용사야. 그래서 합쳐서 중요하다, 그죠? 됐나? 자, 목적어 갈게요, 목적어. 자, 브라이언이 좋아합니다. 뒤에 명사 나오면 명사를 좋아하다, 그죠? 카툰, 그런 만화를 좋아하다. 음식 집어넣으면 음식을 좋아하다. 근데 뭐뭐 하는 것을 좋아하다 때문에 to 동사죠. Play는 basketball을 받을 수 있죠, 뒤에. 그래서 basketball 농구죠. 농구하는 것을 좋아한다. 이렇게. 그녀의 다음 계획은 이다. 비동사 다음에 to 부정사는 거의 대부분이 뭐뭐하는 것이다야. 그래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것이다. 이렇게. 세 가지 좀 꼭 좀 알아둡시다. 다시 한번 to 플러스 동사가 명사로 쓰였다. 해석은 뭐뭐하는 것.
맨 앞에 주어로 쓰였어. 뭐뭐하는 것은, 그죠? 동사 다음에 to부정사 왔어. 뭐뭐하는 것을, 그죠? 동사다. 비동사 뒤에 쓰였어. 뭐뭐한 것이다. 이렇게. 됐나? 자, 2번은요. 2번은 우리가 그 뭐지? 독해하면서도 이거 했어. To 부정사 주고 to 부정사가 주어로 와, 이렇게. 이 동사 뒤에 또 뭔가 또 올 수 있어, 명사가. 쭉 가서 여기 is나 물론 다른 동사가 올 수 있겠죠. 그러면 주어가 세 단어가 넘어가, 보통. 그러면 이걸 영어권 애들은 주어가 길다 그런대. 그래서 얘를 뒤로 보내. 우리는 이런 일 없습니다. 우리는 주어가 아무리 길어도 앞에 놔. 근데 영어권은 주어가 길면 얘를 뒤로 보낸다는 거야. 그리고 여기에 아무 의미 없는, 아무 뜻도 없는 it이라는 단어를 딱 갖다 놓는데 it. 뭐라고? it 여기다가. 이걸 가짜 주어라 그래. 주어 자리에 놓은 거야. 가짜 주어. 그 뒤로 간 to 부정사 얘를 구를 진짜 주어래. 그래서 진주어 그래. 됐습니까? 그러면 독해하다가 it is 뭐 동사도 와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형용사나 뭐 명사가 와. 그리고 뒤에 to부정사가 와. 그러면 이거 혹시 뒤에가 진짜 주어고 얘가 진짜 주어고 얘 가짜 아니야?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봐. 해석은 to 동사하는 것은 불러 불러 하다 이렇게. 이게 to부정사 그 가주어 진주어 해석하는 요령이야. It 보면 공부 좀 하는 학생들은 얼른 뒤로 본다. 그래서 뒤에 뭐가 있나? to부정사가 있나? 아, 그러면 얘 가주어 진주어겠구나. 그리고 해석을 빨리 to 동사하는 것은 불러 불러 하다 이렇게 가봅시다. 자, to be honest is important. honest가 정직하냐? 비동사 만나서 정직하다야. 그러면 to 동사니까 어떻게? 정직한 것은 중요합니다. 그죠? 어? 이거 뭐야? 주어가 너무 길어서 뒤로 보냈나봐.
잠시만요.
뭐지? <laughs> 시리야, 시리. 네. 자, it is important. It. 어디 봐? 뒤에 봐. To부정사 있네. 정직한 것은 중요합니다. 이렇게죠. To make new friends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여기 friend s 붙었으니까 take s 붙으면 안 돼요. 이름 안 돼요. 이만큼이 주어야. 여기다 써놓을까? To 부정사 주어는 3인칭 단수 취급한다.
정말 중요한데 이거. To 부정사 주어는 3인칭 단수 취급한다. 3인칭 단수란 얘기는 시제가 현재면 동사 뒤에 s나 es 붙이는 거잖아. 그죠? 그래서 여기 take 뭐 붙여? S 붙였어. 그러면 make friends는 친구를 사귀는 거야. 친구를 어떻게 만들어? 만드는 거 그런 개념 될까? 친구 둘 만들었어요. <laughs> 사귀다 그러죠. 자, new는 새로운이죠. 새로운 친구를 사귀는 것은, 그죠? 자, 여기 또 별표 하나 쓸게. 그 take 다음에 시간이 나오면 시간이 걸리는 거야. take 다음에 시간이 나오면 시간이 걸리는 거야. 그래서 노력 나오면 노력이 필요한 거고, 그죠? 그래서 시간이 걸립니다. 그 말이야. 어우, 주어 너무 길어요. 단어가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예요. 짜증나요. 어디로 보내요? 요 뒤로 보내요. time 뒤로. 그리고 거기 아무 의미 없는 뭐 갖다 놔? it 갖다 놔요. 어? 선생님이 25이면 잽싸게 뒤 좀 보라 그랬는데 to부정사 있네. 그죠? 예. 시간이 걸립니다. 뭐 하는 게? 새로운 친구 사귀는 거죠. 됐습니까? 3번. 3번. 자, 이제 동사 뒤에 나오는 to부정사. 동사 뒤에 나오는 to부정사는 우리가 그걸 목적어로 하자. 그래서 뭐뭐한 것을. 자, 그런 동사들을 모아놨어요. 무지하게 많은데 그 중에 가장 기본적인 것들만 여기에 둘, 넷, 여섯, 여덟, 열, 12개를 갖다 놨어. 정말 많아요. 근데 그 중에 뭐야? 요만큼 갖다 놔, 요만큼. begin은 시작하다. 얘는 동명사도 받네. 동명사도 받아요. 뒤에 decide 결정하다, 결심하다, hope 희망하다, 바라다, like 좋아하다. 얘도 뒤에 동명사도 받아요. love 엄청 좋아하다. <laughs> 얘도 뒤에 동명사 받아요. need 필요하다. to 동사 할 필요가 있다. 얘도 나중에 알겠지만 뒤에 동명사가 와요. plan 계획하다. start begin하고 같은 개념이에요. 얘도 동명사가 와요. want는 to부정사 받아요. try는 to부정사도 나오고 동명사도 나오는데 뜻이 좀 달라져요. try 다음에 to부정사 나오면 to 동사려고 노력하다, 애쓰다야. 아, 이 사람이 또 약간 좀 거시기하게 또 분류해놨네. would like는 want랑 같아요. want 어디서 want. would love <laughs> 어마무시하게 하고 싶은 거죠. 네, 이때 would는 소망 정도, 소망. 정말 하고 싶어. 자, 밑에. 자, 영화가 다 끝나고 그들은 take rest는 휴식이죠. 휴식을 취하기를 원했다. 휴식을 취하고 싶었다. 자넷이 결심했습니다. 배우기를 결심했어요. 뭐? 중국어를 배우기를 결심했다.
아이고, 넘어가야 돼. 자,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 어렵다, to change, 바꾸는 거, 우리 habit, 우리 습관. 안 좋은 습관 바뀌는 거 굉장히 어렵죠. 여기 보니까 it이 제일 약하다, 그죠? <laughs> It is difficult. 제시카는 커피를 마시죠. 아침밥 먹고 나서. 자, 그는 원합니다. want라는 다음에 to 부정사죠? 예, 그죠? To 동사. To 동사. 동사 원형 써야 돼요. 뭐 이것저것 붙이면 안 돼. To 다음에 뭐? 동사. 그래서 to drink 2번이다. 그죠? 네. 자, 연습 문제죠? 예. Good exercise. Good, 좋은. Exercise 운동이죠. 그래서 it is good to exercise 그랬어요. Every day. 이거 가주어 진주어 쓰는 거죠? 근데 옆에 뭐지? 아, be. 예. 그러면 it is nice to be, 그죠? To be here again. 여기에 다시 있는 거 좋다 이거죠. Dangerous play죠. It is dangerous to play with fire. 불 가지고 노는 거 위험하죠. It is important to set goals in life. 삶에서 목표를 설정하는 거 좋다 이거죠. 아, 중요하다 이거죠. 예. 이렇게 해서 한번 채워 보십시오. 네. 자, 요거는 이제 해도 되겠죠. 미스터 로페즈가 동물 조련사야, 트레이너. 그의 직업은, 그가 하는 일은, 그죠? 응, 하는 거야. <laughs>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다음에 여기도 한번 해보세요. 주어진 동사들 중 하나는 부정사로 바꿔 문장을 완성하세요. 단, 과거 시를 쓰세요. Want는 원하다고 visit는 방문하다죠. 이 동사 중에 뭐가 먼저일까? 원하는 게 먼저야? 방문하는 게 먼저야? 원하는 게 먼저죠. 예, 방문하고 싶은 거지. 그래야 방문할 거 아니야, 그죠? 아, 그러면 제니는 원했다. 그죠? 런던을 방문하길, 그죠? 얘를 동사로 wanted 쓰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to 동사 처리해야죠. To visit. 이겁니다. 그죠? Join은 합류하다, plan은 계획하다. 그러면 계획이 먼저지. 아, 가입하기를 뭐 계획했구나. 과거니까 planned.
자, to join dance contest. 아, 여기에 아마 참가하는 거죠. 이때 join은 참가하다가 낫겠다. Move, decide. 다른 도시로 이사하기로 결심했다, 그죠? 그러면 결심이 먼저지. 그죠? 그리고 이사하는 거잖아. 그래서 moved 과거 쓰고 그다음에 to하고 쓰면 되겠죠. 나머지도 한번 해보세요. 이거 의문문이다. 의문문이죠. 일반 동사 의문문은 do나 does, did 쓰는 거죠. 과거니까 did 쓰면 되겠다. 그죠? Did you 하고 need open. 자, open a bank account 하면 은행 계좌를 트는 거야. 은행 계좌 하나 만드는 거야. 그죠? 그건 당신 은행 계좌 하나 틀 필요가 있나요? 그죠? need 쓰고 필요하다가 먼저겠죠. 그죠? 그 다음에 to 하고 open 쓰면 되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번 예, 하고 복습이 중요합니다. 이거 다 뭐야? 요거는 본인들이 다 하세요. 예. 위에 다 있을 겁니다. 하나만 해줄까, 하나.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것이 필요하다. 우리말에 은는이가가 들어가는 게 주어라며. 그럼 요만큼이 주어다, 그죠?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것, 그죠? 그 운동하다는 play잖아. 아, exercise다, 그죠? To exercise regularly 이렇게 쓰면 되는데, 여기 it이 보이네. 아, 이거 가주어 진주어구나 하고 우리는 여기다가 어떻게? 여기다 it 쓰고, 그죠? It is 필요하다. necessary 쓰고 to exercise 쓰면 되죠. 이렇게 해서 나머지를 다 채워 주세요. 저 안 되면 질문도 하고. 뒤에 뭐야? 어디 갔어? 짜잔. 또 여기까지 5번까지 다 하십시오. 네. 해보고 안 되는 거 질문하세요. 다음 파트는 아마 형용사와 부사로 쓰이는 부정사. 네. 부정사 계속합니다. 아, 수고했습니다.